2018 선택 열전 현장을 가다 오늘은 현역 국회의원의 사퇴로 시행되는 김천 국회의원 보궐선거를 알아봅니다. 자유한국당과 무소속 2파전입니다. 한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자유한국당 이철우 경북도지사 후보가 도지사 출마를 위해 의원직을 내놓으면서 김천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지방선거와 함께 치러집니다. 기획재정부 2차관을 역임한 자유한국당 송언석 후보는 재래시장을 활성화하고 남부 내륙철도가 조기에 착공되도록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옛 도심과 혁신도시 간 균형 발전과 도농 복합도시로서 도심과 농촌을 조화시킬 수 있는 방안을 찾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사실상 20개월 남짓되는 정도인데 그 사이에 많은 것을 이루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과다하게 많은 또 제가 할 수 없는 그런 공약을 많이 내세우기보다는 내실 있게 추진하고자 합니다.
자유한국당에 맞서는 후보는 김천시장 선거를 준비하다 국회의원 보선으로 방향을 튼 고려장학회 이사장인 무소속 최대원 후보입니다. 최 후보는 어르신 친화적 안전망을 구축하고 시장을 젊은이들이 찾는 시장으로 재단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혁신도시를 첨단도시로 탈바꿈시키겠다는 공약도 했습니다.
이번에 공천 과정을 보고 정말 정치가 바뀌지 않으면 김천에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변화와 혁신으로 살맛나는 김천을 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수정당 강세 지역인 김천에서 송 후보가 예전 선거처럼 쉽게 이길지, 한국당 공천 부당함을 알리며 출사표를 낸 무소속 후보가 돌풍을 일으킬지 양자 대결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태연입니다.